영국의 한 가정집에서 벌어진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해요. 이 집은 정말 동물을 사랑하는 집안이랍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한 강아지가 소파 위로 뛰어오르는데요. 이 강아지 어찌나 똑똑하고 애교가 많던지요. 그런데 이 강아지에게 특별한 사연이 있었어요. 이 강아지는 집에 처음 왔을 때 할머니에게 심하게 구박받았답니다. 할머니는 이미 집에 애완동물이 많다며 왜 또 하나를 데려왔냐고 화를 내셨죠. 하지만 이 강아지 바로 진돗개였어요. 진돗개는 그들의 충성심과 애정이 가득한 성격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몇 달이 지나면서 놀랍게도 할머니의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럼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특급사연의 채연이에요. 저희는 특급사연의 공식 이메일로 제보받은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어 영상 수익은 독거노인 및 불우이웃 등에게 전액 기부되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의 특급 사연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한국의 애견인 여러분, 저는 영국 런던에 사는 아이린이라고 합니다. 저 또한 강아지를 세 마리 키우고 있는데 한 마리 한 마리가 모두 특별하지만 오늘은 우리 제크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만남부터 특별한 아이였거든요. 제크는 진돗개예요. 진돗개는 주인을 엄청나게 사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인을 위험으로부터 지키려는 성격도 강하다는데요. 저는 진돗개에 대한 경험담을 우연히 접하고 언젠가는 꼭 진돗개를 키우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본 이야기는 진돗개와 함께 사는 한 노부부의 이야기였습니다. 산책 중에 주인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핏불 테리어를 마주치게 됐는데요. 게임 모습을 하고 있지만 길가에서 야생의 맹수를 마주친 것과 다름없었기 때문에 노부부는 간감이 서늘해졌죠. 건장한 성인 남성도 핏불 테리어의 숨통을 끊어놓을 작정으로 덤비는 것이 아니면 이겨낼 수 없는 견종이라 노부부는 어쩔 줄을 몰라 했다고 합니다. 노부부의 곁에 있던 진돗개가 자신의 주인들을 지키기 위해 겁도 없이 먼저 다가가 접근하지 말라는 듯 경고를 보냈고 핏불 테리어는 곧 그들 앞에서 사라져버렸다고 합니다. 진돗개는 대형견 이미지가 있지만 사실 대형견이 아니라 중형견이라고 합니다. 그런 녀석이 주인에 대한 충성심과 용맹함만으로 투견인 핏불 테리어를 내쫓다니 너무 놀라워 홀딱 반해버리고 말았죠. 그래서 나중에 언젠가 한번 꼭 키워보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키우게 된 진돗개 제크는 우리 집에 가장 나중에 오게 된 강아지입니다. 먼저 우리 집에 살던 두 강아지는 평범하게 우리 집에 오게 됐어요. 아는 분 집에서 성견이 출산해서 입양하게 된 케이스였죠. 제크 역시 지인 집에서 데려온 강아지여서 제크도 평범하다면 평범할 수 있었지만 두 강아지와 다른 점은 유독 왜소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강아지들에 비해 약한 것이었죠.
실제로 다른 강아지들이 신나게 꼬리 흔들고 끙끙거리며 사람에게 다가오는 것과 달리 제크는 비실비실하면서 잠만 자더라고요. 보통은 가장 건강한 강아지를 입양하려 했겠지만 어째서인지 제크에게만 눈길이 갔습니다. 그래서 제크를 데려가고 싶었지만 일단 생각을 더 해보겠다고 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원래대로였다면 더 망설이지 않고 제크를 데려왔을 테지만 걸리는 게 있었어요. 바로 할머니였죠. 이전까지 저는 혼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피치 못할 집안의 사정으로 할머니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제가 혼자 살던 집을 정리하고 할머니 댁으로 들어가는 거였죠. 저희 할머니 노바는 강아지를 안 좋아하셨어서 처음에는 나랑 같이 살 거면 개들은 다른 집 주고 와라고 말씀하셨었어요. 강아지를 안 좋아하기도 하시지만 할머니 댁엔 이미 고양이가 둘 있었거든요. 오랜 시간 함께해서 그 고양이들은 깊이 사랑하셨습니다. 개와 고양이가 상극인 것을 걱정하셔서 강아지들을 내쫓으려고 하신 것 같았죠. 기나긴 설득 끝에 두 강아지를 데리고 할머니 댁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 와중에 강아지를 한 마리 더 데려오면 할머니가 분명 노발대발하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크를 데려갈 수 없다고 지인분께 이야기했죠. 하지만 이후로도 계속해서 제크가 생각나더군요. 그래서 얼굴이라도 보자 하고 몇 달 뒤에 제크를 보러 갔습니다. 강아지들은 성장이 빨라서 그런지 엄청나게 커져 있었어요. 제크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다른 강아지들과 달리 의기소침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제크가 제 앞에서는 꼬리를 흔들며 안기고 난리더군요. 분명 제가 기억나지 않을 텐데도 그 모습이 너무 눈에 밟혀 결국 저는 제크를 데리고 집으로 왔습니다. 제크가 네 개월쯤 되었을 때의 일이에요. 예상과 같이 역시 할머니는 크게 화를 내셨어요. 아이린 두 마리로 모자라서 한 마리를 더 데려왔니? 지금 있는 개들도 익숙해지기까지 얼마나 힘들었는데 나보다는 우리 고양이들이 말이야. 당장 그게 돌려보내도록 해. 할머니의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호통치는 목소리가 크셨어요. 하지만 저는 도저히 제크를 돌려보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께 싹싹 빌면서 간곡하게 부탁드렸죠. 제발 제크와 함께 지내게 해달라고요. 한국말 중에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이 있다면서요. 그 말은 영국에서도 통하는 이야기였나 봐요. 할머니는 제크를 식구로 인정하지 않으셨지만 집에서 쫓아내라는 말은 더 이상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집에 온 제크는 전보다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원래 있던 집에서는 강아지들 사이에서 따돌림이라도 당했던 걸까요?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밝은 모습으로 꼬리를 흔들고 다니는 제크가 보기 좋았어요.
하지만 할머니의 시선은 여전히 곱지 않았죠. 새로운 강아지 한 마리가 설상가상으로 그녀의 고양이들을 귀찮게 굴어서였습니다. 할머니의 고양이가 싫어하는데도 제크는 자꾸 쫓아다녔고 제 강아지들과도 몇 번 싸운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역시 우리 집에 별로 맞지 않는 강아지 같다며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셨죠. 하지만 제크의 행동은 정말 누군가를 위협하기 위한 행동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새로운 가족을 만난 게 너무 좋아서 한 행동들이 오해를 불러일으킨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제크가 고양이를 깨무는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처음으로 이런 상황을 겪고 당황한 저는 반려견 행동 전문가를 찾아 문의했습니다. 저는 제크가 고양이를 대하는 영상을 전문가에게 보여주었는데 전문가는 의외의 답변을 하더군요. 제크의 행동은 고양이를 정말로 깨문 것이 아니고 친구가 되고 싶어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제크의 행동은 공격하기 위해 깨문 것이 아니라 입을 벌려서 그 물체에 입을 가져다 대는 행동 정도였고, 그래서 고양이도 크게 울거나 도망치지 않고 제크를 앞발로 때렸다는 소견이었죠. 하지만 전문가는 진돗개는 아주 오래전부터 사냥개로 키워져 온 동물이라서 평소에는 사냥 본능이 없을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계속 쫓아다니는 상황이 반복되면 자기도 모르게 사냥 본능이 나올 수 있다며 고양이를 따라다니는 행동을 줄이게 하라고 충고했습니다. 결국 전문가가 가르쳐준 훈련법대로 행동을 교정한 제크는 더 이상 과하게 고양이를 따라다니지 않게 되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지내면서 다른 동물들 그리고 사람들과 지내는 법을 터득한 제크는 점점 더 저희 집 생활에 적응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할머니는 여전했습니다. 강아지들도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요. 할머니가 자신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는 것을 눈치챈 제크는 그녀의 눈치를 많이 보았지만 그러면서도 그녀에게 다가갔어요. 타고난 성격 자체가 애교가 많고 눈치 빠른 제크는 자신을 못마땅해 하는 할머니에게도 애교를 부렸습니다. 진돗개처럼 머리가 좋고 영리한 강아지들은 기본적으로 자기를 예뻐해줄 사람들을 본능적으로 아는데요. 상대방이 나한테 당장 호의를 보이지 않더라도 쫄쫄 따라다니면서 애교를 피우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몇 주가 흘렀을까요? 할머니께서도 달라붙는 진돗개가 싫지 않았던 것일까요? 할머니 역시 제크에게 점점 마음을 열었습니다. 할머니께서 외출하고 돌아오신 날에는 모든 강아지 고양이들이 할머니를 맞이해주지만 그 중에서도 제크가 가장 열정적이었어요. 다른 강아지 고양이들은 어떤 날은 나와보지 않는데 제크는 하루도 빼먹는 날이 없었습니다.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할머니를 맞이할 정도니 말 다했죠. 할머니께서 점점 제크에게 마음을 열어가던 중 할머니가 제크에게 홀딱 반하게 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친척들이 집에 놀러 왔는데 세 살 정도 되는 사랑스러운 조카도 함께였거든요. 할머니는 그 아기를 정말 예뻐하셨습니다.
그런데 큰 개들과 아이를 함께 두면 위험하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마당에서 갑자기 불이 났기 때문이었어요. 후에 밝혀진 것은 누군가가 길을 지나가다 저희 마당 쪽으로 담배를 던진 것이었습니다. 그날따라 날씨가 많이 건조해 불이 제법 크게 나는 바람에 모두 뛰쳐나가 불을 끄려고 했죠. 소방차가 오고 나서야 아기가 개들과 함께 있다는 것을 알아챘고 허겁지겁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필이면 개들이 다 커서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닐까 했는데 들어가서 보니까 제크가 아기를 감싸고 있는 거예요. 정확히는 제크가 아기 앞에 서서 다른 개들을 향해 으르렁거리고 있는 거였습니다. 제크는 다른 개들과 이미 친해진 상태였지만 개들이 작은 아기에게 다가가려 하자 다가올 수 없게 으르렁거리고 있더라고요. 제크 덕분에 아기가 무사할 수 있었어요. 할머니가 얼른 아기를 안아 올렸고 할머니는 사뭇 다른 눈길로 제크를 바라보았어요. 그렇게 제크의 매력에 홀딱 빠진 할머니는 이제 정말 손자 대하듯 제크를 살뜰하게 대해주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할머니의 사랑은 깊어져만 갔습니다. 할머니는 이제 저에게서 제크를 뺏어오고 싶다는 농담까지 할 정도로 제크를 사랑하게 됐습니다. 뭐 사실상 같이 살고 있으니 저만의 강아지라고 할 수도 없는데 말이죠. 할머니는 지금 집에 함께 사는 모든 강아지 고양이를 똑같이 사랑한다고 하지만 제 눈에는 너무 잘 보여요. 할머니가 제크를 가장 편애한다는 것을요. 애교도 많고 모든 행동이 사랑스럽기도 하지만 강아지 고양이 중에서 가장 깔끔을 떠는 성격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할머니도 더러운 걸 싫어하시는데 제크는 배변도 무조건 죽었다 깨어나도 밖에서 하는데 그걸로 모자라서 집안을 절대 더럽히지도 않아요. 보통 활발한 강아지들은 휴지나 소파를 뜯어놓고 방을 아주 지저분하게 만들잖아요. 그런데 제크는 그런 적이 전혀 없는 거죠. 할머니가 너무 사랑하는 고양이들도 발톱으로 이것저것 많이 뜯어서 지저분하게 만드는데 저와 저희 할머니는 세 강아지와 두 고양이와 함께 아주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크가 없었을 때도 우리 가족은 행복했지만 지금 느끼는 행복이 압도적으로 커서 이전의 행복이 기억나지 않을 정도예요. 지금까지 노바 할머니를 사로잡은 사랑스러운 진돗개 제크의 사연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잘 들으셨나요? 오늘의 특급 사연은 여기까지예요. 본 영상을 보시고 남기고 싶으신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사연자분께 꼭 전달해 드릴게요. 채택되신 분께는 소정의 선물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돼요. 그럼 다음 사연에서 꼭 만나요.